뭐 젖히고 여기 좌상귀처럼만 해주면 정말 좋은데 지금은 안 해주겠죠? 해주네? 이건 여기 자세가 딱 제격이거든. 백이 침착해도 너무 침착한데? 아, 이렇게 편안하게 해주고 둘 수가 있나? 저라면은 이렇게는 못 둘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자, 5단전 시작했습니다. 흑으로 시작을 했고요. 오늘도 역시 대각선 포석 줘볼까 하는데, 요새 요 포석으로 제가 재미를 좀 보고 있어요. 흑으로. 야, 이걸 초반부터 이렇게 붙여온다. 적극적인 수죠. 붙이면 젖혀라. 이런 이제 붙여서 두는 수법이 일단은 귀의 실리를 붙여주는 행마라서 그렇게 잘 쓰여지는 수법은 아니거든요. 물론 뭐 요새야 이제 현대바둑이 워낙에 또 뭐랄까 좀 그 고정관념이 많이 사라져가지고 이런 수를 좀 이제 서슴없이 두는 편이긴 한데, 그래도 일단은 뭐 흑의 입장에서는 불만이 없죠. 상대가 집을 뭐 지으라고 하는데 마다할 이유는 없습니다. 3-3을 파서 또 지하철 한번 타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초반에는 제가 또 워낙에 또 실리 좋아하는 거 다들 아시잖아. 집이 많은 사람이 이제 중반을 맞이할 때 마음이 편안하니까 초반은 여느 때와 다름없이 집으로 일단은 끝을 내놓고, 그리고 나서 이제 중반에 타개로 또 승부를 보는 거죠. <clears throat> 지금은 뭐 백이 이렇게 두는 게 보통이 아닐까 싶어. 2단을 젖혀서 두 점을 잡는다고 하는 것은 이쪽에 우상귀 쪽에 흑이 빵 때림 한 다음에 선수 잡아서 3칸 정도 벌리게 되면은 또 포석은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요. <coughs> 자, 생각을 또 이렇게 오래 해. 딱딱 둬야지. 이런데 다가올려나? 지금? 굉장히 침착한 스타일이죠. 뭐 이렇게 둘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걸침의 방향인데 지금은 3-3을 침투하는 것은 어떨려나? 괜찮으려나? 이왕 뭐 둔 거 계속해서 실리로 아예 끝을 내고, 좌변에 지금 백의 형태가 어느 정도 모양이 잡힐지 그게 이제 이 바둑의 포인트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만약에 백이 좌변에 좀 별거 없는 형태가 되면 그래도 아무래도 흑이 일단 지금 부지런히 실리의 농사를 짓고 있기 때문에 확실히 편해지겠죠, 중반이. <clears throat> 맞고 두 점을 좀 잡아줬으면 좋겠는데 끝까지 안 잡아주네. 밀어갑니다. 이건 날일자 가면 아마 여기 바로 다가올 거예요. 일단 밀어서 뭐 젖히고 여기 좌상기처럼만 해주면 정말 좋은데 지금은 안 해주겠죠? 해주네? 이건 여기 자세가 딱 제격이거든. 백이 침착해도 너무 침착한데? 아, 이렇게 편안하게 해주고 둘 수가 있나? 저라면은 이렇게는 못 둘 것 같아요. 일단은 흑이 사기를 거의 먹는 형태죠, 이 정도면. 그리고 뭐 사기생 그런 걸 떠나서 전체적으로 모양이 흑이 좀 깔끔합니다. 여기도 지금 딱 좋은 자리거든. 그래서 우하기에서는 백이 지금 이렇게 두는 것보다는 밀었을 때 하나 젖혀두고 우상기 쪽 여기를 다가오는 자리가 지금 너무 좋았는데, 백이 일단 침착함으로 따지면 거의 둘째가라면 서러워할 정도의 그런 기풍을 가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작전이 먹히는 경우가 참 많아요. 근데 어떻게 보면 천천히 진짜 거북이처럼 뚜벅뚜벅 한 걸음씩 나아가는 거죠. 근데 저는 절대 이렇게 못 둡니다. 어떻게 이렇게 침착해? 야, 거기서 또 거기까지. 이런 수는 보통 이 두터움에 비해 간격이 좁아가지고 잘 안 두어지거든. 자, 일단 붙이고요. 늘면 한 칸 띄어서 우변 침투하는 것도 방비할 겸 요쪽에 실리로 또 차지하는 거죠. 야, 이거 완전히 제 스타일인데, 바둑이? 제가 정말 좋아하는 그런 스타일이에요. 일명 그 지하철류. 근데 지하철류를 타면서도 적당한 두터움까지 약간 유지를 할 수 있는 바둑이야. 거기 지키는 거는 뭐 좋은 자리고요. 그래서 이제는 이제 좌변 쪽을 좀 시선이 가야겠죠. 그런데 어떻게 놔야 되나? 침투하는 거는 위로 이제 씌워왔을 때 씌워올 거고, 이런 식으로 어깨를 짚는 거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어깨를 짚으면 가볼까요? 어깨? 알파고 등장 전에는 이런 4선 어깨, 5선 어깨 짚으면은 굉장히 혼났죠. 근데 알파고가 5선 어깨 짚음을 보여주는 순간부터 5선 어깨는 당연한 수다. 거의 이런 식으로 분위기가 좀 굳혀져 가고 있죠. 거의 굳혀졌다고 볼 수 있어요. 보통 4선으로는 집 지어주지 말라 그러잖아.
근데 지금은 백이 이제 밑으로 받으면 어떻게 보면 사선으로 집이 나는 거라서 우리가 처음에 알고 있던 그런 바둑 상식이 어찌 보면은 해당이 되는 건데, 알파고 덕분에 그런 상식이 아예 벗어나 버렸죠. 이제는 뭐 육선 어깨도 충분히 짚어갈 수 있는 상황이라. 자, 여길 밀면 늘고요. 이쪽을 밀면 뛰고요. 뭐 이런 식으로 둬야겠지. 뭐 일감은 일단은 좌변을 좀 밀어야 되지 않나? 밀면 늘 때 날일자 정도 간다든가. 날일자 가면은 흑도 한 칸 아니면 두 칸 정도 행마를 해서 도망가야죠, 이제는. 지금은 좌변의 흑돌 어깨 짚은 수만 잘 타개가 되면 그래도 전체적으로 실리가 흑이 좀 돋보이기 때문에 편한 중반이에요. <clears throat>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자, 어떻게 둘래? 혹시 그 자리는 와야지. 여기서 이제 한 칸이냐 두 칸이냐 요게 이제 좀 고민인데, 이런 식으로 두면 바로 붙여서 둘려나? 진짜 강하게 둘 거면 이런 거 틀어 막는 것도 있는데 날일자로 덮어 씌웠을 때 좀 답답합니다. 그래서 어지간하면 그거는 진짜 배짱이 두둑하지 않는 이상은 두기 힘든 수죠. 칸을 어디로 뛰어야 되나? 만약에 뛴다 그러면 여기 뛰어야 될 것 같아요. 뛰고 아, 붙여옵니다. 바로. 치받나 설마? 늘면 호구 치면 되고, 호구냐 있냐. 이거 두면 두 방 들여다보는 게 좀 아프니까 그냥 있는 거는 여기 한 방 일단 뭐 들여다보고 이런 식으로 또 올려나? 아, 뭔가 좀 다르게 두고 싶은데, 뭔가 그냥 받아주는 게 계속 내키는 형태는 아니거든. 그런 걸 들여다보면 그래도 받아줘야 되려나요, 이거? 기분은 나쁜데 그냥 기분만 나쁜 거지 뭐. 들여다보고 다 받아주고 마음씨 좋은 제가 또 받아줘야죠. 이거 어떻게 뭐 그 전에 땡길 거 땡겨놨으니까 상대한테도 좀 그래도 아, 그래 이 정도는 뭐 해줄 수 있죠. 혼자 너무 다 헤쳐먹으려고 그러면 안 돼요.
아무래도 또 상대도 또 이기려고 두는 건데 저 혼자 너무 이거 많은 걸 하려고 그러면 조금 미안하기도 하고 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막상 타게만 되면 뭐 집은 많으니까. 지금 백이 여기 막는 게 너무 크거든? 이거 백이 나야 되지 않나? 여기? 뭐 밀어간다든가 날일자를 간다든가. 마음 같아서는 이쪽에 뭐 모자를 막 씌워서 두고는 싶은데 이게 공격이 실패했을 경우는 후폭풍이 진짜 거의 토네이도급이죠.
둘, 여섯, 일곱, 여덟,
넷,
여기가 일감이긴 해.
아홉,
1,000원짜리. 그렇게. 그거 조금 실수인데? 좀 강하게 둘 필요가 있었거든. 여기 1,000원짜리 둬서. 이거는 밀고 이렇게 뛰어나가거든요. 그럼 여기도 약간 견제되면서 자연스럽게 좀 연결고리 생기니까 백이 날일자는 좀 별로 좋은 행마 같진 않아요. <clears throat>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두 번 남았습니다.
열,
자, 어딜 둘 것이냐. 고민이 되죠.
둘, 하나,
고민이 좀 되겠지?
다섯, 여섯,
오, 이렇게 뛰고요. 이제는 뭐 공격 대상에서 거의 벗어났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오히려 여기에 흑집이 날 가능성도 있어. 이런 식으로 되면. 그거를 쓰면 효율적으로 지켜서 두기 위해서 뭐 이런 거? 이런 거 두면은 어떻게 되죠? 하면은 괜찮을 것 같죠? 그냥 잇기는 좀 억울하고 뛰어서 이으면 아마 백도 날일자나 이런 거 왔을 텐데 집을 지켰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받으면 나와서 맞고 여기 끊으면은 단수 치고 이었을 때 백이 오히려 곤란해 보여요. 이쪽을 끊으면 뭐 그냥 늘어서 받으면 되고. 아, 늘어서 받는 게 이상한가?
그럴 수도 있겠는데? 설마 여기 끊었을 때 늘면 이거 나와서 이렇게 진행을 할 수도 있거든.
하나, 둘,
일단 뭐 두고 봅시다.
셋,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내가 마지막 초읽기에 접어들었는데 이럴 때 거의 멘탈 나가죠. 초읽기는 진짜 거의 악마의 속삭임이라고 볼 수가 있죠. <clears throat> 그리고 마지막 초읽기가 딱 되잖아요.
마지막입니다. 하나, 셋,
그러면은 이건 좀 제 경험담인데 아마 많은 분들이 좀 비슷하게 생각할 수도 있어. 이게 마지막 초읽기가 딱 부르면 이게 바둑의 수가 보이는 게 아니라 약간 사람이 멍해집니다. 진짜 멍해져. 그런 효과가 좀 있어요. 이게 수를 막 빨리 이제 집중력 있게 읽어야 되는데 초읽기가 마지막이면 수를 읽는다기보다는 약간 멍해져. 또 밀면 어떻게 되죠? 밀면은 뭐 밀면 치면 또 든다? 글쎄, 그거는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그냥 밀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clears throat> 이렇게 지키는 거죠. 이제 그냥 지키면은 백이 딱 막아가는 자세가 좋은데 밀어두면 약간 이득 아닐까 싶어서. 이게 과연 백이 이득이냐? 여기가 더 두터워져 가지고 오히려 흑이 조금 더 모양이 좀 깔끔해지는 효과가 좀 있어 보이거든요. 이거 막아야 될 거 아니야?
마지막입니다.
안 막을 수도 없을 텐데.
하나,
막아야죠. 이때 흑이 여기를 그냥 받아두는 것도 뭐 있는 충분히 두터운 자리인데 지금 여기보다는 이런 거 하나 밀고요. 이 돌은 뭐 이제는 뭐 거의 공격 대상이 아니니까 하나 밀고 받으면 여기 막는 게 지금 굉장히 두터운데 별론가 이게? 생각보다? 아니면 이거 넣을 때 그때 이렇게 막아서 두는 것도 있죠. 이게 되게 두텁긴 해요.
마지막입니다.
벌레 새끼가 있네 저거.
하나, 둘, 셋,
잡아야 되는데. 필요 없잖아. 아유, 여름이라 그런지 이제는 뭐 모기도 돌아다니고. <clears throat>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냥. 이제는 백이 이거 교환을 해놨기 때문에 여기 받으면 이거 안 받아도 되죠. 일장일단이 있는 것 같아요. 여기는. 백의 입장에서 먼저 두냐 안 두냐인데 더 넣는 것도 집으로는 일단 막는 자리가 컸으니까요. 뭐 백이 여기 안 받는 거는 좀 힘들 것 같은데, 받아야 될 것 같은데. 그리고 나와서 이렇게 한번 젖혀보나? 약간 좀 활용당하는 수가 있긴 있네.
마지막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걸 두나? 이제는 저런 거는 이제 어떻게 보면 그거죠. 심리적으로 들어가면 백이 이제 늘어지면 또 밀리고 이런 게 짜증이 나잖아. 그래서 이제 저렇게 이제는 약간 이성의 끈을 좀 놓는 거죠. 그래서 저렇게 좀 두는 건데 사실 저런 수는 정말 좋은 수는 아닙니다. 그거 뭐냐? 맛이 나빠. 그래서 예를 들자면 뭐 이런 거 최소한 막는 것도 선수 될 거 아니야. 여기 약점이 너무 많으니까. 당장 늘어서 두는 것도 좀 있을 것 같고.
셋, 넷, 다섯.
늘어볼까 이거? 여기 끊어가는 수가 좀 있잖아요. 이것도 때 이렇게 날일자 오면은 자체 수가 난 것 같은데? <clears throat>
마지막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독일 봤냐? 갑자기? 거의 패착이 나오는 순간이 아닐까 싶은데요. 그거 끊어가고요. 단수 치면 나오고 둘 때 치받아서 여기가 지금 걸려있고 여기가 걸려있잖아. 이건 뭐 거의 끝났다고 봐야지. 단수를 치면 이건 안 받으면 그냥 한 칸 뛰는 순간 수가 나버리죠. 이게 잡혀버리면 안 되니까 받을 때 여기 한 칸 폴짝 뛰어서 이거 3점 잡으면 이건 뭐 끝난 것 같습니다.
마지막입니다. 하나, 둘, 셋, 넷.
자, 보고 치고요. 어차피 받아야 돼요, 여기는. 어차피 받으면 이제는 여기가 죽어 있는데 여기 자체로 여기가 일단 큰 자리니까 자체로 큽니다. 백한테 날일자 당하고 저처이음 당하면 선수니까 자체로 집으로 뭐 엄청 크다고 봐야 돼요. 이거 잡아가지고는 이제는 뭐 집으로는 게임 끝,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뭐 녹화는 여기까지 해도 될 것 같아요. 이제는 집 차이가 아마 적당한 차이가 아닐 겁니다.
마지막입니다.
자체 사기생에 이것까지 잡은 상태고 이건 뭐 안 되는 수입니다.
하나,
호구 치면은 차렷해서 받기만 해도 여기 좌상기는 살아있잖아. 이어서 받으면 여기서 살 수는 없어요. 일단 실전 해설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복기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초반에 제가 실리로 상당히 앞서가서 굉장히 편안하게 중반을 맞이한 바둑이죠. 역시 실리를 차지해 놓으니까 확실히 바둑이 마음이 편해. 그래서 각이 땡기고 좌상기 땡기고 여기 이제 뭐 늘어서 백이 이제 침착하게 뒀죠. 내가 여기는 이해를 하는데 우하기에서 처리는 좀 이해가 안 가는 게, 지금 백이 우하기에서 여기가 지금 굉장히 좋은 자리거든요. 그래서 이걸 늘고 하나 그냥 날일자를 오면 여기가 너무 뻔히 보이는 거야. 그래서 밀어간 건데 여기서도 사실 그냥 젖히고 이거 두면 되거든요. 그러면은 저도 이제 뭐 단수 치고 뭐 빠져서 둔다든가. 그러니까 백이 아무래도 이 변화가 좀 싫었던 것 같아요. 한 대 맞고 빠지는 자리를 당하는 게. 왜냐하면 이게 그냥 날일자를 가면 여기 왔을 때 뭐 단수 치고 빠지는 이런 거는 없거든요. 그래서 요거하고 미는 게 조금은 차이가 나서 저도 이제 하나 밀어간 거거든. 근데 상대가 여기서도 굉장히 침착하게 뒀죠. 우변 딱 오니까 완전 너무 제격이야 이건. 아, 여기 이런 식으로 참 백이 이렇게 흑을 편안하게 해준다는 게 대단한 겁니다 진짜. 여기서도 붙이고 한 칸 뛰는 자세 너무 좋았죠. 뒤도 지키고 여길 뛰면서 여기 우변 쪽에 여기 침투하는 것도 어느 정도 방비가 좀 되는 겁니다. 물론 들어와도 이제 붙이게 되면 약간 뒷맛은 분명히 있어요. 근데 이 돌이 있냐 없냐 차이는 아무래도 우변 쪽에서 수를 내는 백의 입장에서는 일단 심리적으로 굉장히 좀 불편하겠죠. 돌이 있으면.
자, 그래서 여기서도 어떻게 보면 딱 기분이 좋았고요. 여기 이제 벌려간 자리, 이것도 뭐 둘 수밖에 없는 자리인데 또 뒷문이 열려 있으니까 여러모로 짜증이 좀 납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 이제 어깨를 딱 짚어서 타개를 하는 순간에 이거는 백이 너무 좀 싱겁게 지금 흑한테 집으로 너무 밀리고 있는 상황이라고 좀 보이거든요. 그나마 여기서 이제 백의 입장에서 이 날일자 간수로 여기까지 가는 게 차라리 훨씬 낫죠. 어차피 여기는 나오면 막는 자세가 있을 테니까 흑이 예를 들어 뭐 한 칸을 뛰게 되면 계속해서 한 칸을 뛰어서 이쪽에 이제 연결고리를 좀 압박을 하는 겁니다. 이 형태가 실전보다 훨씬 낫죠. 실전은 뭔가 흑이 이렇게 하나 밀고 들어오는 느낌이 좀 들잖아. 백의 진영으로. 그렇기 때문에 이건 천지 차이고, 백이 좀 강하게 둔다 그러면 뭐 이런 식으로 씌워서 둘 수도 있어요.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흑도 뭐 못 둘 이유는 없죠. 왜냐하면은 여기에 세력을 좀 지우면서 타개할 수 있는 기회니까. 자, 근데 여길 두니까 날일짝하고 한 칸을 탁 뛰는 순간에 뭔가 자연스럽게 연결고리를 만들었죠. 나와서 뭐 끊는 것도 뭐 늘어서 받을 수도 있고 단수 치고 이렇게 둘 수도 있는데, 이건 혹시 이런 거 성가시인 이런 수가 있을 수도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해도 흑은 겁날 게 없는 게 단수 치고 이렇게 두잖아요. 그럼 막을 때 이거 두고 최소한 이런 식으로 자세만 잡아도 죽을 돌은 절대 아니죠. 그리고 나와서 여기까지 이제 버틴 건데 밀고 딱 호구 치니까 오히려 호구 형태가 두 개나 만들어지니까 더 튼튼해졌죠. 그래서 막을 수밖에 없는데 여길 딱 밀어서 이제는 집으로도 차이가 많이 나지만 백의 입장에서는 뭐 시비거리를 찾을 데가 없는 거야. 이게 참 바둑 때 굉장히 좀 괴롭거든요. 이게 내가 뭔가 여기 바둑이 불리하면 어딘가에서 이렇게 좀 시비를 좀 걸어서 상대가 약점이 있는 곳을 파고들어서 판을 풀어 나가야 되는데, 지금 이 바둑 같은 경우는 유일한 약점이 우변 쪽밖에 없어요. 근데 우변도 지금 여기가 양호구가 돼버리니까 딱히 어떻게 침투를 해야 되는지 감을 못 잡는 거야. 그래서 여기를 이제 이렇게 하고 뒀는데 약간은 이득 봤어요. 그리고 딱 막아갔죠. 이거는 실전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늘기에는 이제는 본인도 아는 거야. 집이 너무 부족하다라는 걸. 이거 늘면은 저는 이제 여기를 막아가려고 했거든. 이제는 집으로는 거의 뭐 백이 집이 별로 없어요. 여기도 뒷문 열려 있고 이거 막으면 이쪽 당하고 여기도 여기 뒷문 열려 있어가지고 사실 뭐 몇 집 안 난다고 봐야 되고, 그나마 기대할 수 있는 부분이 여기 근방인데 이거는 어느 정도 백도 백한테 이제 집을 지어줄 수 있는 의향이 있으니까 그 전에 벌어둔 게 너무 많아가지고 여러 실전에 딱 지키는 순간에는 거의 승부가 그냥 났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집으로 차이가 많이 났고, 이 바둑에서 가장 제가 이해 안 됐던 부분이 이 우하귀에서의 처리? 우하귀에서 너무 좀 안일하게 대처를 한 게 아닌가 싶어. 아무리 두터움이 좋아도 그렇지 실리의 균형을 좀 맞춰서 갈 필요는 있죠. 이거는 진짜 백이 너무 느긋하게 둔 게 아닐까 싶어. 여기서의 처리. 이 자리는 무조건 왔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실전해설 5단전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